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김진입니다. 오늘은 영양군의 역동적인 변화와 발전을 위해 힘쓰고 계시는 권영택 영양군수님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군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시청자 여러분께 간단한 인사와 올 한해 군정운영 추진 방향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2015년도 우리 영양군의 군정 방향은 가장 한국적인 영양입니다. 영양군이 가지고 있는 자연과 문화를 가장 한국적인 것으로 승화를 시켜서 지역의 정체성을 확립하고자 합니다. 가장 한국적인 자연 문화를 창조를 하고 가장 한국적인 관광문화 도시를 만들고 가장 한국적인 농업 환경을 조성하고 또 가장 한국적인 생활복지 문화를 조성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건들을 잘 다듬고 또 포장을 해서 가장 영양다운 영양만의 문화를 창조하고 발전시켜서 작지만 강하고 또 아름다우면서도 위대한 새로운 영양을 창조해 나가고자 합니다. 기존의 틀에서 벗어나 보다 넓고 또 보다 멀리 볼 수 있는 안목으로 지난 8년간의 힘들고 어렵게 축적한 그러한 동력을 바탕으로 해서 민선 6기능 가속도를 내면서 군정을 힘차게 추진하고자 합니다.
네, 군수님께서는 이 주민과의 대화를 통해서 소통행정을 강화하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직접 주민들과 만나서 다양한 현장의 소리를 듣고 계신데요. 이 주민과의 대화는 어떻게 추진되나요?
예, 우선 민선시대 자치단체장의 가장 중요한 덕목이 주민들의 의견을 우리 군 정책에 반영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중앙정부, 지방정부 가릴 것 없이 가장 중요한 화두는 바로 소통입니다. 국민들의 어려운 점을 듣고 또 해결해주고 또 국민들이 원하는 바를 찾아서 군정의 변화와 혁신에 대한 공감대 형성을 위해서 작년 3월부터 우리 국민들을 직접 찾아뵙고 간담회 형식으로 우리 주민들의 의견을 듣는 주민과의 대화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 20여 곳의 마을과 단체를 찾았습니다. 도로 개설이다, 또 상수도 설치 등 또 민원성 의견에서부터 이해관계가 있는 우리 군정 주요 사업의 세세한 부분까지 많은 의견을 드리면서 현장에 답이 있다는 말을 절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그 마을뿐만 아니라 농업인 단체, 또 다문화 가족 모임 등 우리 정책이 나올 만한 곳, 또 주제가 있는 곳도 함께 찾아서 대화 토론을 통한 소통 행정을 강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재임 기간 내에 반드시 114개리 모두 동을 찾아가서 국민과 함께하는 그런 군정을 펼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주민과 함께하는 소통행정을 추진해가고 계신데요. 얼마 전 제가 좋은 소식을 들었습니다. 한국공공자치연구원의 자치단체 평가 결과 영양군이 좋은 성과를 거뒀다 들었는데요. 이렇게 좋은 성과를 올릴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요?
예, 한국공공자치연구원이 주관하는 2014년도 한국지방자치 경쟁력 평가에서 우리 군이 전국에서 84개 군단위 기초단체 중에서 경영활동 경쟁력 상승 부분에서 1위, 또 종합경쟁력 상승 부분에서 2위를 차지했습니다. 지방자치단체들이 경쟁력 지표 개발과 또 지방의 경쟁력에 대한 정확한 측정 및 활용하는 그 두 분야에서 공신력을 인정받고 있는 기관에서 평가 결과라 더욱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이 같은 결과는 민선 4기, 5기를 거치면서 역점사업으로 추진해온 민자유치와 또 국가기관 유치의 결과로 우리 460여 공직자와 전 국민들이 합심하여서 역동적으로 펼쳐온 노력의 결과로 평가하고 싶습니다. 작은 성과에 만족하지 않고 다소 좀 힘겹지만은 우리 영양의 미래를 위해서 꼭 필요한 사업들을 차근차근 준비해온 그런 결과가 좋은 결실로 돌아왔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군수로서 자부심도 느낍니다. 이번 평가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경쟁력이 약한 부분을 좀 더 보완을 하고 또 강한 부분은 지속적으로 발전을 시켜서 자연과 인간 문화의 창조도시 영양건설에 최선을 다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군수님과 영양 국민들의 단합된 힘이 좋은 결실을 맺은 것 같습니다. 요즘 FTA 체결로 많은 농민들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닌데요. 이를 극복하기 위한 농업 정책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지난해 타결된 한중 FTA를 비롯한 양자 간 자유무역협정이 늘어남에 따라서 우리 농산물도 외국 농산물과 무한 경쟁을 해야 하기 때문에 노동 집약적인 우리 농업은 가격 경쟁력에서 열세로 인해서 앞으로도 많은 시련을 극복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 군에서는 품목별 농산물의 경쟁력 제고를 위한 노력도 앞으로는 꾸준히 추진해 나가겠지만은 장기적으로는 지역의 농업과 농촌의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방향으로 정책을 펼쳐나갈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전국 최고를 자랑하는 영양고추는 기설립된 우리 영양고추 유통공사를 통해서 고추 재배 농가와 계약 재배 물량을 점진적으로 조금 더 늘려나가고 2차 가공을 통하여 부가가치를 높이고 또 품질로 승부를 해나갈 것입니다. 고추 특구의 농산물 관련 업체를 앞으로 다수 더 유치를 해서 가동 중인 전통 장류업체와 또 김치 가공업체의 지역 농산물 물량을 더욱더 증가시켜서 우리 농민들에게 안정적인 그런 판매처를 제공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친환경 재배를 통한 또 농산물 생산을 바탕으로 해서 가공산업을 더욱더 육성을 하고 또 가공산업의 체험과 축제를 가미한 우리 6차 산업으로서의 전환과 함께 기능성 산채 또 약용자원의 산업화를 통한 새로운 소득자원의 발굴 및 또 복지형 축산, 또 버섯 재배단지 조성, 또 신선 엽채류 계약 재배 등 지역의 자연환경을 활용한 차별화된 그런 농업정책을 좀 펼쳐나가서 우리 군이 농촌 어메니티를 아주 간직하고 있으면서도 새로운 에너지가 태동할 수 있는 그런 지역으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네, 영양군에는 이렇게 농업 분야뿐만 아니라 교육과 의료 분야에도 많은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2015년 영양군의 교육 의료 사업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도시와 농촌의 격차가 가장 심한 분야가 교육과 또 의료 분야입니다. 우리 군의 교육 지원 사업과 또 의료복지 사업은 도농 격차 해소를 위한 아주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먼저 교육 지원 사업은 관내 초중등 고등학교 교육 환경 개선 사업과 고등학교를 대상으로 우수 외래 강사, 입시 지도 사업 및 기숙사 운영 지원 사업 등을 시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특수시책으로는 의학 실력이 아주 우수한 우리 학생들을, 관내 학생들을 선발을 해서 미국 애리조나 투산시와 교류를 해서 어학연수를 실시를 하고 또 카이스트 과학 캠프, 또 영어 체험 학습 지원 사업 등을 통해서 지역의 학생들의 역량 강화에 기여하고자 많은 노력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그 인재육성 장학회 설립한 이래 매년 지역의 그 우수 고등학생 및 그 대학생들에게 장학금을 또 지원하고 있었고, 서울의 영양학사와 그 경북대학교를 비롯한 총 5개 대학교의 향토생활관을 입사를 지원을 해서 학부모의 그 교육비 경감에 그 기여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의료 부분은 낮은 의료기관 그 접근도도 그 개선해야 되고 또 보건의료 서비스 수준 향상을 위해서 노력해 나가고 있습니다. 먼저 그 보건소와 또 보건지소 등 현대식 건물로 완전히 이제는 다 완공을 하고 시설 또한 최신 설비로 또 갖추어서 의료 서비스 질을 향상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열악한 그 의료 환경과 또 초고령화 사회인 지역의 특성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원격 영상진료 사업을 확대 실시를 해나가고 또 경북대학 병원과 협약 체결을 통해 정기적으로 그 월 1회입니다. 월 1회 전문의 검진을 받도록 하였습니다. 또 응급환자 발생 시에 그 신속하고 또 아주 그 적절한 그 조치를 위해서 안동병원과의 그 연계를 해서 닥터 헬기를 운영하고 있으며 금년도 그 헬기 착륙장 그 1개소와 그 인계점 9개소를 그 완전히 그 설치를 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또 영양하면 떠오르는 이미지 중 하나가 바로 음식 디미방입니다.
네.
영양에서 음식 디미방의 세계화를 위해서도 힘쓰고 있는데요. 음식 디미방 관련 사업은 어떻게 추진 중인가요?
지금 우리 군이 지금까지 그 음식 디미방의 그 대중화를 통해서 다양한 사업들을 그 추진해 나왔습니다. 그 파워블로그 및 또 우리 관광 전문가들의 그 팸투어, 또 음식 디미방 그 체험 프로그램이 그 장계향 아카데미를 그 중심으로 그 많은 그 홍보가 이루어져서 이제 음식 디미방은 그 우리나라 전통 음식의 대표적인 한식 브랜드로 그 자리매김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그 석포면 그 두들마을에 약 한 300억 원의 그 사업비를 그 들여서 조성하고 있는 음식 디미방 문화관광자원화 사업단지도 2017년 그 하반기에 그 준공을 목표로 차질 없이 그 사업이 그 진행이 잘 되고 있습니다. 금년도에는 지금까지의 그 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음식 디미방 그 세계화의 그 어떤 그 초점을 맞추고 사업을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한국 또 프랑스 수교 130주년을 기념을 해서 문화체육관광부와 또 프랑스 문화원에서 공동 제작하는 음식 디미방을 소재로 한 왕의 식탁, 또 귀족의 음식, 그러한 프로그램이 프랑스와 또 헝가리 공영방송을 통해서 동서유럽 전역에 방영될 그런 예정입니다. 또한 우리 두들마을에 3D 영상을 탑재한 홈페이지를 구글 한국 본사에서 공식 제작 발표회를 거쳐서 전 세계인들을 대상으로 오픈합니다. 음식 디미방을 중심으로 한 우리 경북의 종가음식 조리서를 또 우리 도와 함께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더 등재하기 위한 용역을 현재 우리 경상북도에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 금년 8월경 등재 신청이 예정인데 세계기록유산으로 만약에 등재가 된다고 하면은 음식 디비방의 새로운 한류로 자리매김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많은 사업들로 인해서 앞으로 전 세계인들이 이 음식 디미방에 대한 관심이 높아질 것 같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영양군이 밤하늘 보호구역 지정을 받는다고 들었습니다.
예.
밤하늘이 예쁜 영양군의 특성을 살려서 국제 밤하늘 보호공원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예.
이 추진 방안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 군은 최고의 청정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수비면 수하리 반딧불이 생태체험 특구마을 일대를 아시아에서 최초로 국제 밤하늘 보호공원으로 지정을 받기 위해서 지난 7월부터, 지난해 7월입니다. 지난해 7월부터 신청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지난해 10월에는 국제 밤하늘 협회 관계자들을 초청을 해서 영양국제 밤하늘 보호공원 지정을 통한 생태관광 관광 활성화 방안을 위한 정책 심포지엄을 개최를 했었고, 금년 1월에는 제가 미국 애리조나주 투산시에 국제 밤하늘 협회 본부와 또 밤하늘 보호공원 지정지를 방문을 해서 보호공원 지정에 대한 협의를 이미 아마 다 마친 상태입니다. 지정에 필요한 자격 요건, 그리고 또 지정 조건, 또 신청 및 신청 절차에 대한 세부적인 절차를 잘 준비를 해서 금년 내로 지정을 받을 계획입니다.
수하리 그 반딧불이 생태체험마을 특구는 자연 생태환경이 우리나라 내에서는 아주 잘 보존이 되어 있는 최고로 잘 보존되었다고 말할 수가 있고, 또 천체 관측을 할 수 있는 반딧불이 그 천문대, 그러한 기반 시설들을 잘 갖추고 있어서 지정 신청 시에 그 인공 조명만 지금 현재 그 효율적으로 잘 이래 관리를 해 나가면 지정을 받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그 판단이 됩니다. 수하리 그 일대가 국제 밤하늘 보호공원으로 그 지정을 받게 되면 청정 이미지를 그 국제적으로 아주 알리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 또 황사로 인한 공기 오염이 아주 그 심한 그 중국인들뿐만 아니라 외국인 그 관광객들의 객들이 상당히 우리 지역을 방문하는 횟수가 증가될 것으로 그렇게 기대가 됩니다. 또 밤하늘 보호공원 지정이 우리 또 지역경제 활성화로 이어지도록 또 신재생 에너지의 그 대표라고 할 수 있는 그 풍력발전단지, 또 우리 군이 또 국립멸종위기 그 종복원센터가 지금 환경부 산업으로 지금 올해부터 본격 건립이 됩니다. 또 그 가장 그 웰빙 건강식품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산채를 그 아주 그 체계화, 가공을 그 체계화 시켜 나갈 수 있는 국가 산채식품 클러스터 등이 우리 그 생태 관광지와 그 연계한 프로그램을 그 개발을 잘 이래 해서 관광산업 활성화를 위한 모든 준비를 그 차질 없이 해나갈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국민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그 우리 영양군 최초의 그 삼선 군수로서 정말 영양군을 변화시키고 또 발전시키고자 부단히 그 노력을 해나왔고, 또 앞으로도 변함없이 노력을 해나갈 것입니다. 대도시와의 그 접근성이 개선이 되고 또 수준 높은 교육과 다 함께 누리는 복지, 또 높은 소득이 보장이 되고 문화생활로 행복한 삶을 사는 영양군을 꿈꾸고 있습니다. 자연이 자산이자 또 보물이 되고 상품이 되는 영양, 사람이 먼저이자 우선이 되는 인간문화 중심의 영양이 바로 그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늘 국민과 함께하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남은 임기 동안 정말 그 초심을 잃지 않고 다시 한번 다잡아 더욱더 챙겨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누구나 열심히 노력하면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구조, 농업환경, 사회 시스템, 행정체계를 완벽히 구축해 놓을 것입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금년 한 해 대풍 이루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가장 한국적인 영양, 영양다운 영양을 만드는 데 더욱 힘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군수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